네, 안녕하세요. 우리 스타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laughs> 이번 타로의 주제는요, 나와 사랑에 곧 빠질 사람은 누구일까? 라는 주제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림으로 선택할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자, 시간 드릴게요. 그림 선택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일 번 그림 선택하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laughs> 정말 우유부단하지 않고 여러분들은 결단력이 정말 강하신 분들이에요. 그리고 추진력도 정말 강하시고 거짓말도 싫어하시고 되게 정직하신 분들이에요, 여러분들은. 그래서 어, 단점으로 볼 때 조금 너무 성격이 급해서 모든 일을 다 빨리빨리 해야 된다는 그런 급한 성격 때문에 혹시나 연애 같은 면에서 처음에는 금사빠 마냥 빨리 사랑에 빠졌는데 어, 금방 싫증 나는데 어, 나 조금 다른 사랑 찾아봐야겠는데 약간 이렇게 조금 급하신 면이 있으셨어요, 여러분들이. 근데 미래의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니까 이제는 성격이 안정을 찾아가면서 뭐 경제적인 부분까지 여러분들은 다 안정을 찾게 되세요. 그래서 약간 계산적인 면도 어, 보여요. 옛날에는 약간 순수한 마음이 더 앞섰다면 지금은 조금 계산적인 표현은 그렇지만 좀 현실적인 연애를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그 반면에 여러분들이 또 경제적인 부분도 많이 안정을 찾고, 음, 나는 이제 결혼할 준비는 다 돼 있어. 이렇게 준비가 다 완벽히 돼 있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상대방 만나실 분들, 그분들은 어, 현재는 엄청 정말 현-, 안정적이고 다 갖추시, 갖춰놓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분들이 약간 고지식하고 좀 보수적인 성격을 갖고 계세요. 그래서 어, 믿음직스럽고, 어, 이런 사람하고 결혼하면 안정적인 가정을 이룰 수 있고, 어, 융통성은 없지만 그래도 지혜롭고, 어, 여러분들을 이렇게, 어, 자, 이게 내면으로는 또 여러분은 이게 부드럽게 이끌 수 있는 그런 내면의 힘을 갖고 계신 분들을 만나실 것 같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현재의 모습은 이렇게 보이는데 미래의 모습을 보니까 어, 조금 더 적극적인 모습이 보여요. 그러니까 보수적인 면이 있었다면 어, 미래에는 조금 더 적극적이어지고 더 뭔가 단호해지고 더 이렇게 음, 나는 어, 이제 결혼에 관심을 좀 가지면서 이제 정말로 내 진정한 사랑을 찾아서 이 땅에 뿌리를 내리겠어. 이렇게 딱 결단을 내리시는 그런 그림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면서 이런 결단을 내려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 그분들의 상대방의 외모를 봤을 때 아까 보수적이라는 표현을 한 만큼 어, 조금 이렇게 단정하게 옷을 잘 입으실 것 같아요. 어, 정장 느낌을 조금 잘 입으실 것 같고, 제복 같은 이렇게 경찰, 군인, 음, 소방관 뭐 이런 제복을 입으시는 그런 직업을 가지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성격이 아무래도 보수적인 면이 있다 보니까 어, 외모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봤을 때 옷 입는 게 아무래도 그렇게 경직된 옷들을 입다 보니까 음, 좀 나이보다 더 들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미래의 모습을 봤을 땐 어, 또 그렇게 나이가 들어 보이는 외모는 아닐 수 있다. 젊어 보일 수도 있고 여러분들하고 동갑이거나 음, 또래일 수 있다. 어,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이제 관계, 관계를 봤을 때 <laughs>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남녀가 춤을 추고 있고 막 여자분이 어디 신나게 달려가고 있는 그런 그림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뭐 관계 흐름을 봤을 때 되게 뭔가 진취적이고 미래지향적이고 어, 현재에 이렇게 안주하지 않고 어, 만나시게 되면 되게 빨리 진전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 그림을 보니까 그냥 새로운 사람일 수도 있겠지만 원래 알고 지내던 가까운 지인이나 친구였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혹시나 이런 평온한 시간을 보내고 이렇게 연애를 하면서 안정적인 느낌을 가질 수는 있는데 문제는 <laughs> 이제 조금 권태기가 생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권태기가 생기게 되면 어, 여러분들이 또 다시 이렇게 성격이 약간 급한 만큼 빨리 아, 나 그냥 헤어질까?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여러분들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laughs> 그런 이제 약간 권태기 시간을 조금 넘어서서 약간 유연성을 갖고 여러분들 마음을 조금 더 차분하게 어, 넓게 마음을 가지시고 이 안정적인 연애, 이런, 이런 안정적인 사람, 이런 사람과 저는 행복하게 끝까지 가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여러분도 해피니스 카드가 나왔거든요. <laughs> 말 그대로 행복감이에요, 여러분들. 이만큼 행복감을 가져다 줄 일은 없대요. 그리고 여기도 보면 사슴 카드인데 이게 어, 여러분들 좀 이렇게 좀 자신감을 갖고, 여러분도 원래 되게 자신감, 자존감 높은 사람들이라 원래 하던 대로 어, 조금 이렇게 권태기에 빠졌다고 해서 의기소침해지고 그러지 마시고 어, 조금만 더 유연성을 갖고 좀 부드럽게 상대방을 대해라. 어, 조금만 더 생각을 넓게 가져라. 어, 좀 부드러워져라. 이런 느낌을 주는 카드가 나왔어요. 조언 카드로. 그래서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이 이제 만날 상대분하고 여러분들하고 언제 만나게 될지 어, 시계를 뽑아 볼게요. 자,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이렇게 할게요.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펼쳐볼게요. 어, 음. 여러분들 첫째 달부터 좋은 성과가 들어와요. 좋은 소식, 뭐 이렇게 들려오는 그런 제안, 청혼하는 느낌 들지 않아요? 이거 보면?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첫째 달부터 들어오네요. 너무 좋네요. <laughs> 이번 달 좀 기대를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리딩 들은 시기부터 시작해서 한 달 이내로 좋은 소식 올 겁니다. 자, 우리 일 번 분들 그러면 이것으로 리딩은 마치겠습니다. 이 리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번 그림 선택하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 번 분들, 여러분들 정말 천진난만하고 긍정적이시고 낙천적이시고 <laughs> 미래가 밝으신 분들이에요, 여러분들은. 근데 여러분들이 현재는 그런데 미래를 보니까 약간 뭔가 귀차니즘에 좀 실증난 느낌이 드세요. 어, 현재에 만족을 하지 못하시고 미래에도 뭔가 계속 고민을 하는 느낌인데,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다른 면에서는 다 완벽한데 사랑하는 이 사람 도대체 언제 오는 거야 이러면서 지금 만족스럽지 못하고 계속 찾고 계시는 거예요, 새로운 사랑을. 그래서 미래에도 여러분들이 혹시나 이 상대방을 만나고 나서도 약간 어, 내 이상형 아닌데? 어, 나 조금 약간 이 퍼센트 부족한데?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상대방을 그렇게 썩 마음에 들어하는 느낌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상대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상대방 분들은 여러분들 Ace of Pentacle이에요. <laughs> 정말 이분들은 현재 안정적이고 음, 어느 정도 재정 상태를 이뤄놓으신 분이에요. 어. 그리고 시드머니라고 하죠, 여러분들. 어, 뭔가 더 큰 돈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그 과정을 겪고 있고 이미 시작을 하셨고 어, 미래가 아주 밝으신, 어, 경제적인 부분도 안정적이어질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이분도 지금, 어, 새로운 시작, 새로운 연애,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는 느낌이에요, 현재도. 그런데 미래를 보니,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재정적인 부분은 다 안정적이어졌어요. 음, 이제는 막 욕심쟁이가 돼버렸어요, 이분이. <laughs> 그래서 약간 사업가 기질도 있으시고, 음, 사업가나 뭐 장사하시는 분들이실 것 같아요, 느낌이. 어, 그리고 어, 약간 자유분방하신 분이면서도 자꾸 이렇게 어떻게 하면 더 부를 축적할까 이렇게 욕심을 내시면서 어, 연애 또한 약간 집착 소유욕을 보이세요. 여러분들하고 사귀면서 어, 절대 다른 사람들한테 빼앗기지 않을 거야. 당신 내 거야. <laughs> 이런 느낌을 주세요, 이분이. 어, 뭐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죠? 여러분들 이기적이, 너무 이기적이지만 않고 그래도 좀 배려를 해가면서 어, 그런 집착 소유욕을 보이면 우리 뭐 그런 거 나쁘지 않잖아요. 저도 저만 바라보고 어, 약간 질투 보이고 이런 사람 음, 좋거든요. 근데 어, 관계를 봤어요. 관계를 봤는데 어, 너무 좋아요. 에이스 또 컵이 나왔어요. Ace of Cup이 나와서 뭐 넘쳐요, 여러분들. 사랑이 아주 넘치고 어, 여러분들 서로가 그냥 어, 서로 막 이렇게 사랑을 주고받으면서 어, 너 왜 이제 나타났어? 이, 니, 니 존재 자체만으로도 나 너무 좋아. 사랑스럽고 나 행복해. 막 이런 느낌이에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여기도 보면 막 잠자고 있는 여자 옆에 남성분이 와가지고 뭐 장미꽃인가? 이렇게 전해주는 느낌이거든요. 어, 너무 로맨티스트예요. <laughs> 정말 감성적이신 분이고, 어, 연애적인 면에서 진짜 로맨스가 여러분들 끝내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laughs> 여러분들 석궁합주 정말 너무 좋아요. 이거 약간 조금 <laughs> 그럴 수 있는데 섹슈얼리티라는 이 조언 카드가 나와서 이거 근데 여러분들 창피하면 안 돼요. 여러, 요즘에 속궁합도 좋아야 더 관계가 돈독해지고 더 이렇게 헤어나올 수 없는 <laughs> 어, 그런 매력을 더 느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 여기 올빼미, 여기도 올빼미, <laughs> 밤에, 밤의 동물이죠. <laughs> 여러분, 근데 이거 보니까 여기서도 영원히 알 수가 있대요. 그냥 무조건 S예요. 어, 여러분들 이 다음 만나실 분 무조건 음, 여러분들 거예요. <laughs> 좋은 만남 가지셨으면 좋겠고, 정말 여러분들은 이렇게 여러분들 자체가 이렇게 태양처럼 빛나는 존재라 어, 이렇게 상대방도 좋으신 분 만나서 어, 미래가 정말 음, 밝은 나날이 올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언제 어, 만날 수 있을까? 시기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어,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음, 어, 육 개월째 올 것 같아요. 여러분들 조금 시간은 걸릴 수 있어요. 지금 당장 만났으면 좋겠죠. 그지만 어, 그렇게 조금 기다림의 시간, 어, 조금 그동안 여러분들, 어, 뭔가 더, 어, 외모나 이런 지적 수준 뭐 이런 거를 더 높여보세요. 그 시간 동안, 육 개월 동안, 어, 여러분들을 계속 가꾸면서, 음, 업그레이드를 시켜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서 우리 육 개월째 운명의 수레바퀴 <laughs> 하늘에서 너네는 운명이야 이렇게 하면서 만나게 해줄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러면 우리 이번 분들 리딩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이 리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삼 번 그림 선택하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음, 뭐가 이렇게 고민이 많으시고 근심이 가득하세요. 여러분들 지금 현재 상황도 그렇고 미래도 그렇고, 어, 그냥 말씀드릴게요. 상대방 분들 똑같이 나왔어요. 여러분들하고. 어쩜 이렇게 똑같이 두 분 다 힘드신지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혹시나 나 새로운 연인 기다리고 이거 이 카드 뽑았는데 뭔 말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른 카드 고르세요. 아셨죠? 자, 커플분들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지금 뭔가 부모님들의 반대가 있을 수도 있고요. 음, 아니면 두 분 중에 한 분이 거짓말을 했다거나 뭔가 속이고 있다거나, 어, 이거 지금 말해야 되나 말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고민하고 계신 분도 있으시다면 고해성사 하세요. 아셨죠? 이거 고해성사하는 그림이에요.
아, 그래서 여러분들 관계를 어떻게 되나 봤어요, 제가. 그래도 여전히 사랑한대요. 여러분들, 어, 만약에 뭔가 거짓말을 했거나 이거를 내가 두통이 나거나 이걸 고백하게 되면 이 사람이 떠나면 떠날까? 이 사람 떠나면 나 어떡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어, 늦을수록, 그리고 만약에 나중에 결혼하게 돼서 이 사실을 알게 되면 더 힘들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 사랑에 흔들리지 않아요. 절대 흔들리지 않아요. 어, 그래서 꼭 혹시나 고해성사 할 일 있으면 하시고요. 부모님 반대 있으시면 다 극복하실 거예요. 다 뭐 또 다른 상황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안 좋은 상황이. 근데 다 극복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서로 없으면 안 되는 존재예요. 서로서로가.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Ace of 지팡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음. 새로운 시작, 새로운 느낌, 어, 새로운 사랑. 어, 다시 여전히 그냥 여러분들은 항상 늘 처음 시작했던 마음처럼 계속 그렇게 쭉 사랑하게 되실 거래요. 음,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여기 조언 카드 보면 이 카드도 말하는 게, 어, 우주, 이 신성한 우주에 여러분들은 이 우주의 자녀들입니다. 어, 믿으세요. 어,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여러분, 어, 강아지 개 그림 나왔어요. 조언 카드로. 이것도 음, 당신의 사랑 믿으세요. 지키세요. 충실하세요. 이런 느낌이에요. 우리 강아지들 정말 충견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믿음, 어? 내 주인만 알고 변함없고 정말 충직하잖아요. 여러분들 사이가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변치 마시고요. 하늘에서 다 지켜주고 여러분들 사랑 지켜줄 테니까 믿어 의심치 마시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꼭 그런 관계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음, 정말 솔직한 관계, 정직한 관계, 그런 관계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삼 번 분들은요, 음, 이렇게 이 리딩은 이것으로 마칠게요. 음, 여러분들을 믿을게요. 자, 그러면 이 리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 번 그림 선택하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정말 <laughs> 여러분들은 인내심이 강하시고 뭐 모든 일이 다 성취해내신 분들, 뭐 힘든 과정 다 겪어내시고 이겨내신 분들이에요. 여러분들은 정말 어, 외유내강 스타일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미래에도 이 힘으로 모든 경쟁자를 다 물리치고 나 여기서 승리할 수 있어. 내가 쟁취할 수 있어. 나 내 사람 내 거야. 내 걸로 만들 수 있어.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그래서 상대분 어, 어떤 분인가 이렇게 보니까 이런 <laughs> 이런 분들 정말 만나면 여러분들 어머 이런 사람이 있었어? 이렇게 적극적이고 나한테 이렇게 <gasps> 적극적으로 어필하는 사람이 있었어? 이렇게 놀라실 분들이에요. 어, 한눈에 빠져서 한눈에 여러분들 알아보고 달려들 것 같아요. 어, 우리 빨리 사귀자. 어, 빨리 만나자 이러면서 엄청 적극적으로 대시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들 이렇게 성격도 불같은 성격도 있으셔서 어, 그렇게 빠른 만큼 여러분들이 조금 걱정하는 그런 면도 나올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백조 스완 카드인데 어, 조금 더 내면을 들여다보세요. 조금만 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런 느낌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빨리 그, 어, 친해지고, 어, 그러면 빨리 또 싫증이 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좀 찬찬히 더 어, 데이트하는 시간 좀 가져보시고 서로 알아볼 시간을 좀 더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뭐 더 걱정할 건 없는 게 좋은 카드로 데스티니가 나왔어요. 운명 카드예요. 그냥 여러분들은 운명이야. 걱정하지 마. 어, 뭐 걱정해. 너네는 이렇게 첫눈에 반해서 어, 결혼까지 갈 수도 있는 하늘에서 내린 운명이야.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 제가 이분을 소년 기사 카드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음, 조금 동안이거나 연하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만큼 진취적이고 호기심도 많고 어, 친화력도 좋고, 어, 되게 이 젊음의 피, 어, 이 끓어오르는 피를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만큼 여러분들이 조금 더, 어, 이분들을 더 감싸주고 더 이렇게 부모님 같은 그런 마음으로 더 이렇게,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사자를, 이, 이 성난 사자를 이렇게 강아지 다루듯이 다루는 것 마냥 여러분들이 이분들을 이렇게 다뤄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더 이렇게 오래 갈 수 있고, 어, 이 열정적인 게 식지 않고, 어, 더 오래오래 하여튼 사랑을 꽃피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직업을 봤을 때, 어, 이분들이 운동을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린, 이렇게 피부가 이렇게 약간 탄 느낌이거든요. 여기 그림만 봐도 약간 검은 느낌이에요. 하얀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서 어, 운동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다. 예체능 쪽, 그리고 기술업, 그러니까 뭐 인테리어나 건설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동 이런 거 뭐 하시는 분들, 출장이 좀 잦으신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어, 요즘에 뭐 여행 유튜버 분들, 어, 이런 분들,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그분도 되게 이렇게 섹시한 그런, 어, 면을 갖고 계셔서 <laughs> 그분들 같은, 어, 그런 직업을 가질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되게 순수하신 분들이에요. 여러분들이 만나실 그분은 너무 순수하셔서, 어, 여러분들이 정말 이렇게 머리 안 굴리고, 어, 이렇게 뭐 밀당하고 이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언제 이런 분들 만날지 시기 알아볼게요. 자, 뽑아볼게요. 음, 자, 일 개월, 삼 개월, 음, 육 개월. 펼쳐볼게요. 어, 여러분들 곧 들어와요. 어, 뭐 여러분들 쭉 좋아요. 뭐 일 개월에도 좋고 육 개월에도 좋고. 근데 이제 곧 들어온다고 이렇게 축배를 들잖아요. 어, 여러분들 곧 만나게 되실 거예요. 어, 이걸 보니까 왠지 술 먹는 자리, 어, 여러분들이 뭐 놀 때, 어, 휴식을 취할 때, 뭐 어디 여행 갔을 때, 이럴 때 만나실 수도 있다, 이런 생각도 들고, 아니면 소개로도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누군가가 이 세 사람이어가지고, 어, 뭐 소개팅이나 주선자가 있어서 그런 선보는 자리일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 좋은 만남 꼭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 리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Talk to me.